KH그룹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름은 낯설지만 공격적인 기업 인수 합병을 통해 코스피에 2개, 코스닥에 3개의 상장사를 포함해서 국내외 15국에 71개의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는 중견그룹입니다. 그럴싸해 보이죠? 그런데 속을 들여다보면 전혀 딴판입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5개 기업은 모두 거래정지를 당한 상태이고 2022년 2월에 인수한 평창에 있는 알펜시아 리조트는 입찰 담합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입찰 담합 혐의뿐만 아니라 계열사에서 4천억 원대의 손해를 끼친 배임 혐의와 650억 원대의 계열사 자금을 빼돌린 혐의도 함께 받고 있는 KH그룹 배상윤 회장은 1년 넘게 베트남, 캄보디아 등지에서 도피 생활 중입니다. 도피라고 해서 쥐죽은 듯이 숨어 지내는 게 아닙니다. 유명 힙합 그룹 출신의 아내와 딸을 불러 고급 리조트에서 골프를 즐기고 요트를 타는 것뿐만 아니라 수시로 카지노에서 도박을 즐기고 한국 음식과 의약품을 공수해 먹는 황제 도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도피 행각만 보더라도 정상적인 기업인이 맞나 하는 의구심이 드시죠? 이들이 기업을 인수하는 방법을 보면 느낌이 딱 오실 겁니다. KH그룹의 자산 규모는 2022년 기준으로 2조 546억 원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상장사만 계산한 거니까 실제 자산 규모는 훨씬 더 클 겁니다. 이들은 어떻게 몇 년 새 이렇게 급속도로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KH그룹이 덩치를 키운 비결을 꼽자면 무자본 인수합병 공식을 답습했다는 점입니다. 사채를 끌어와 기업을 인수하고 CB, 그러니까 전환사채를 찍어내 또 다른 회사를 인수하는 겁니다. 마치 은행 대출을 빌려 갭 투자로 여러 채의 아파트를 연쇄적으로 소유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바이오, 전기차 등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신사업 투자도 공격적으로 했습니다. 호재가 나올 때마다 주가는 춤을 췄고 CB에 투자한 누군가는 짜고 친 고스톱처럼 막대한 수익을 올렸고 그 반대편에는 당연히 이 과정에서 손해를 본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 조작 의혹이 제기될 때마다 정상적인 경영과 투자 활동의 일환이라고 회사는 설명해 왔습니다. 대기업 수준의 복잡한 지배구조를 갖췄고 순환출자 구조도 완성해서 그룹 회장이 적은 지분으로도 그룹 전체를 지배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곳곳에 투자조합을 배치해 자금 추적도 어렵게 만들어놨습니다. 하지만 거침없이 덩치를 키워온 KH그룹과 배 회장의 생각이 꼬리가 밟히기 시작하면서 결국 도피를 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배 회장은 부인하지만 그는 조직폭력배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991년 서울 반포동에서 벌어진 이른바 팔레스 호텔 살인사건에 가담한 전력이 있고 이후 건달 세계에서 이름을 떨쳤습니다. 1993년부터는 서울 종로3가 일대에 성인 오락실을 운영하면서 주변 업주들에게서 돈을 뺏고 오락실 지분도 갈취했습니다. 2000년에 들어서도 그의 범죄는 이어졌습니다. 2008년 도박장 운영자금 2억 원을 제공한 혐의로 집행유예를 선고받기도 했고 2012년엔 저축은행 인수를 도와주겠다며 1억 5천만 원을 빌린 뒤 갚지 않은 사기 혐의로 벌금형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번듯한 기업가로 변신했고 그룹의 회장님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회장님이 된 이후에도 개벌은 남 못 준다고 못된 짓으로 계속 자산을 불려왔던 겁니다. 그가 조폭 출신이었고 여러 전과가 있다는 사실에 색안경을 쓰지 않더라도 기업가로 변신한 이후 자본시장 질서를 깨뜨리며 정보가 부족한 개미 투자자의 돈을 빨아먹으며 이익을 추구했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큰 벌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우리 자본주의 체제를 뿌리서부터 흔들어댄 겁니다. 이런 와중에 2018년 신약 개발사인 미국 바이오 회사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고 암 치료제를 공동 개발하기로 했다는 등의 허위 사실을 유포해 KH필룩스 주가를 상승시켜 약 631억 원의 부당이익을 챙겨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지난 2024년 7월 31일 그의 부하 직원들이 구속되었는데 그 구속 기소되었던 부하 직원들이 최근에 소리도 없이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주가 조작을 지시했을 거라 강한 의심을 받는 배 회장에 대한 수사는 아직 시작도 하지 못했는데 말입니다. 주가 조작범들에게 너그러운 법 집행이 계속되는 한 밸류업을 하던 금투세를 폐지하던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은 절대 살아날 수 없습니다. 631억 원을 헤쳐먹어도 풀어주는 나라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사기꾼이 설치는 나라에서 계속 주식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못하죠. 자본시장을 뿌리채 흔들어대는 주가 조작범들에게 아주 무거운 형벌을 내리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